안녕하십니까, 박부동산 티비입니다. 예, 이번 매물은 인제군 인제읍 가아리에 소재한 창고 용지입니다. 예, 면적은 육천오십일 제곱미터 약 천팔백삼십 평입니다. 예, 지금 촬영하는 위치는 삼십일 번 국도 옆이고요. 예, 인제군 인제읍과 원통에서 양구로 연결되는 국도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매물은 예, 이곳 국도변에서 사백여 미터 지근거리에 있는 필지입니다. 예, 그리고 이 필지는 인제 원통에서 양구 해안으로 연결되는 인북천 끝 강변에 위치하는 필지로 예, 풍광이 아름다운 곳에 예, 위치한 필지 되겠습니다. 예, 그럼 창고 용지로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이동합니다. 예, 필지 바로 앞 정도 됩니다. 예, 보면은 예, 필지 가기 전에 왼쪽에 예, 청계동 펜션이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오른편에 보면 인제에 있는 인북천입니다. 예, 천이 상당히 좋아요. 저 앞에 모래톱도 있고요. 이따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그 보여드릴 창고 용지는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펜스가 쭉 쳐져 있고요. 예, 앞부분으로 해서 한번 쭉 한번 훑어봐 드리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전체를 보여드릴게요. 전체 면적은 예, 천팔백삼십 평입니다. 예, 창고 건물이 예, 다섯 동이 들어가 있어요. 예, 향도 남향이고 예, 필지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요 옆에도 펜션이 하나 있고요. 예, 전체적으로 필지는 이렇게 밖에서 보면 펜스가 다 쳐져 있어요. 예, 이쪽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예, 드론 영상으로도 뭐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예, 그러시고 예, 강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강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여기 앞에 예, 모래톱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 모래톱에 텐트 치고 쉬시기에는 아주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예, 여기가 고기가 잘 잡혀요. 예, 장소가 아주 상당히 그 좋은 자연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비치는 보시는 이 사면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아주 자연 환경이 좋은 모래톱이 있습니다. 이런 데를 만나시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이게 쭉 보여드리면 이 그 지형 자체가 예, 모래를 이렇게 한쪽에 몰아놔서 예, 모래가 쌓이는 지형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진짜 낚시하기에는 아주 그만한 필지가 되겠습니다. 아, 좋네요. 이 저기 그 모래톱이 이렇게 있어서 예, 여기 분들만 쓰실 수 있는 그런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네요. 아, 진짜 좋습니다. 예, 이쪽은 예, 자갈들이 좀 쌓여 있네요. 이렇게. 아, 지난번에 그 드론 영상을 먼저 찍었는데 예, 드론 영상에는 그 얼음이 좀 있어, 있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거의 다 녹았어요. 아, 진짜 예쁘네요. 예, 시내 분들 와서 보시면 아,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예, 아직 잔설이 조금 남아 있고요. 네, 진짜 좋네요.
동네에서 이렇게 계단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여기로 해서 예, 다니실 수가 있어요. 예, 오늘 소개시켜 드릴 필지는 공사 현장 사무실이 있던 곳이고요. 예, 지금도 일부 현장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어요. 예, 건물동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 첫 동은 예, 삼백오십팔 점 팔 제곱미터, 약 백구 평 되겠습니다. 예, 현관문은 그 건물 중앙에 있고요. 예, 우측편, 좌측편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예, 우측편에 보시면 안에 현재도 이용하고 있고요. 예, 옆쪽에 조그만 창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나가면 예, 또 다른 사무실이 있습니다. 예, 사무실은 커요. 예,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실험실도 있고요. 이렇게 예, 사무실이 있습니다. 네, 안쪽에 숙소동이 있고요. 예, 숙소동 가기 전에 예, 이렇게 화장실이 두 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예, 숙소동이 있습니다. 예, 조금 조명이 없어서 어둡긴 할 거예요. 예, 숙소동이 있고 좌우로 예, 방이 하나 있고 안쪽에 예, 또 화장실이 별도로 있습니다. 내부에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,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별도로 있고요. 예, 거실 공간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. 네, 어차피 뭐 그 정규적으로 주택 건물은 아니니까 예, 내부는 이런 식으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두 번째 동입니다. 예, 두 번째 동은 면적이 삼백사십이 제곱미터, 예, 창고용지고 약 백삼 평 되겠습니다. 예, 여기는 모두 창고용지가 되겠습니다.
예, 두 번째 동입니다. 여기도 중앙으로 들어오게 돼 있고요. 예, 좌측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예, 되게 큽니다. 그래서 예, 전체적으로 그 안 부분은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보여드리고요. 예, 이 시설물을 전부 다 보여드리면 예, 이십 분이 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앞에 이렇게 프론트도 있고 또 이렇게 넓은 공간이 또 있어요. 여기 공간이 너무 많아서 예, 전체적으로 내용을 다 설명드리기가 좀 뭐한 것 같아요. 이쪽에도 또 화장실이 또 있네요. 예, 화장실은 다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, 지금 보여드리는 첫 동하고 두 번째 동은 예, 사무실 동입니다. 그래서 예, 전체적으로 보시면 예, 이런 식으로 예, 지금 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북치시고 뭐 이런 공간을 쓸 거, 쓰는 것 같아요. 예, 그러시고 예, 이렇게 방이 여러 개 나눠져 있습니다. 시설이 충분합니다. 예, 이렇게. 예. 이 부분은 오셔서 직접 보셔야지 영상으로 전체 담아드리기에는 너무 예, 영상 시간상으로도 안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앞에 동은 예, 식당동 되겠습니다. 식당동은 예, 백삼십일 점 공사 제곱미터, 약 사십 평 되겠습니다. 예, 식당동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예, 넓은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예, 식당동이 이렇게 예, 넓게 돼 있습니다. 예, 여기도 뭐 침실은 하나 있네요. 이렇게 예, 옆에 예, 식자재 창고, 예, 식당동을 찍었습니다. 그리고 예, 여기는 예, 창고동인데요. 예, 들어와서 맨 우측, 안쪽 우측 되겠습니다. 백팔십일 점 사사 제곱미터, 오십오 평짜리 창고동인데 앞에 부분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예, 이 건물은 숙소동인데요. 예, 숙소동이 예, 삼백이 점 사 제곱미터, 약 구십일 평 되겠습니다.
예, 이렇게 토지 뒷부분은 구조물로 해서 예, 구거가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예, 뒷부분에 그 지적 구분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예, 쭉 직선으로 나가 있습니다. 그 동이 앞쪽으로 세 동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앞쪽에 그 검은 차량이 있고요. 이 사이로 해서 예, 잘라서 그 토지 분할을 해서 파실 수도 있는데요. 예, 여기까지 해서 우측편을 잘라서 팔게 되면 약 천 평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천 평 정도 분할이 가능하고요. 예, 전체가 예, 면적이 그 천팔백삼십 평이라는데, 예, 그 중에서 이백 평 정도는 저쪽 그 건물, 예, 지금 태양광 있는 저 건물이 먹혀 있어서 예, 실질적으로 여기 바닥에 깔려 있는 면적은 한 이백 평을 제외한 천육백삼십 평 정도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예, 천육백삼십 평 정도를 예, 해서 사실 수도 있습니다. 예, 건물은 그 다섯 동이 들어서 있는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고요. 예, 이곳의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 되겠고요. 예, 가축 사육 제한구역 일부 제한 이백 미터 제한구역입니다. 예, 상하수도를 보면 상수도는 인제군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. 예, 하수도는 별도로 정화조 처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, 이곳의 위치 접근성을 말씀드리면, 예, 서울 강남에서 승용차로 한 시간 오십 분, 서울 양양고속도로 동홍천 아이씨에서 예, 사십이 분, 소재지 인제군 북면사무소, 예, 원통리로부터 육 분이고요. 예, 동서고속화철도 인제역 예정지로부터 칠 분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속초 관광수산시장까지는 예, 오십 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. 제 유튜브 영상 아래 설명란에는 매물에 대한 지번 정보와 면적 등 각종 현황을 제공해 드립니다. 예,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 박부동산티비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박부동산티비를 구독하시고 예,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예, 그리고 동영상 말미에 토지 이용 규제 정보, 지적도 위성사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